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는데요. 과연 다음 주 김다현 양은 또 어떤 감동의 무대를 펼칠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는데요. 다음 주 방송에서는 시대를 풍미한 전설의 디바들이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가요팀 대 트로팀으로 대결을 펼치게 될 예정인데요. 가요 디바팀은 정수라, 이은하님이, 트롯 디바팀은 김수희, 문희용님으로 되어 있는데요. 김다현 양은 레드 컬러의 트롯 디바팀에서 활약을 펼치게 될 예정입니다. 솔로곡으로는 김수철님의 못다 핀 꽃 한 송이를 부르며 80년대 히트곡을 제대로 선보이게 될 예정인데요. 이에 스튜디오는 깜짝 놀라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과연 다음 주 김다현 양은 또 어떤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입마저 떨어지려나. 미치겠다. 미치겠다. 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한 시대를 풍미한 전설의 디바 특집.
이제서야 끝이 보인 서로의 시작 앞에 돌이키지 마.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하늘에 떠도는 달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공기처럼 너무 투명한 산소처럼 너무 깨끗한 한 입마저 떨어지려나. 미치겠다. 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얼굴을 붉히고 말았지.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제 친구 S는 별밤 뽐내기 대회에서 대상 트로피까지 거머쥔 발라드의 여왕이에요. 별이 빛나는 화요일 밤에.
핸섬 보이.